안녕하세요. 민경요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고추씨 김치를 준비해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배추 한 포기 있고요. 새우젓, 고추씨, 풀술, 보리가루, 양파, 대파, 무, 마늘, 생강청, 뉴슈가, 소금. 제가 정확한 레시피는 아래 더보기란에 적어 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물 두 컵에다가 보리가루 두 스푼 풀어서 오늘은 풀을 조금 이제 멀겁게 줄 거예요. 묽게. 이렇게 풀이 끓기 시작하면 이제 식혀 놓고 배추를 절여 볼게요. 배추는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씻어 줄 거예요. 이렇게 하나하나 잘 다듬으셔 가지고 지저분한 거는 버리고, 이렇게 배추를 하나하나 깨끗이 씻어 주세요. 소금 한 줌, 한 줌으로 이제 이렇게 절여주세요. 머리 부분부터. 그래서 소금을 다 뿌려 주셨으면 미지근한 물로 약간만 이렇게 해주세요. 약간만 이렇게 해서 한 세 시간 정도 절여주세요. 그러면 배추가 절여지는 동안에 야채를 준비해 볼게요. 무, 어, 무도 나중에 먹을 거니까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. 썰어주시고, 다음에는 이제 양파, 양파는 한 삼 등분 정도만 해주세요. 그래서 마늘은 이제 갈았기 때문에 이제 준비는 다 됐어요. 이렇게 썰어 놓은 무를 밑에다 까세요. 밑에다 까시고 양파, 양파 한 개도 이렇게 까세요. 그 다음에 이제 대파, 대파도 이렇게 깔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육수를 준비해 볼게요. 육수를 체에다가 이렇게 걸러 볼게요.
물 이백 밀리리터를 부으시고 한 컵이에요. 부으시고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세요. 생강청 삼분의 일, 일 스푼만 넣으세요. 생강청도 없으시면 생강 다져서 넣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마늘, 마늘은 한 스푼 반 정도, 밥 스푼으로 한 스푼 반. 그래서 한 스푼 반 정도 넣으시고 새우젓 두 스푼, 다 밥수저 기준이에요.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소금, 소금은 삼분의 일 스푼만 넣어 볼게요. 삼분의 일 스푼 넣으셔서 이렇게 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고추씨, 고추씨도 한 두 스푼 정도. 이제 이러면 양념이 다 들어갔죠. 여기에서 이제 간을 보시고 이렇게 해서 간을 한번 이제 보세요. 이제 싱거우면 여기에다가 액젓 좋아하시면 액젓 넣으셔도 돼요. 그래서 저 오늘 까나리 액젓, 지금 이제 좀 싱겁거든요. 까나리 액젓 두 스푼 넣을게요. 두 스푼. 단 거는 양파와 무, 청이 들어갔기 때문에 단 거는 따로 안 넣으셔도 돼요. 이 청 자체가 달아서. 이게 지금 이제 짭짤해야지 되거든요. 무가, 생무가 밑에 가라앉았기 때문에 한번 이제 배추를 씻어서 간을 이제 맞춰 볼게요. 배추를 다 이제 씻어서 건지셨으면 여기에다 한꺼번에 다 넣으세요. 넣으셔가지고 살살 이렇게 살살 이제 양념을 섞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양파, 무, 대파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차곡차곡 담으세요. 이렇게 담아주시고, 이렇게 다 담아주셨으면 남아있는 국물도 그냥 쭉 다 부으세요. 음. 부어주셨으면 이렇게 누름목, 누름목으로 해서 이렇게 꼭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고추씨 김치를 준비해 드렸습니다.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